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. Team Ninja는 국내에서 열린 게임을 주제로 한 지스타 엑스포에서 기조 연설을 했습니다. 확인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Team Ninja가 닌자 가이덴 신작 개발 중을 진행 중이라고 말했지만 프로젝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공되지 않았습니다. 엑스박스 삼백육십 시절 갓 오브 워 데메크와 같이 액션계 삼 대장으로 불렸던 전설의 게임입니다. 외신 게임스팟에 따르면 피에스파이브가 없지만 호라이즌 콜 오브 더 마운틴을 플레이하려면 최소 천 달러를 투자해야 합니다. 여기에는 피에스파이브 플러스 PSVR 투, PSVR 투 핸들과 게임 호라이즌 콜 오브 더 마운틴이 포함됩니다. PSVR 투 가격이 공식적으로 발표되었을 때 소니는 호라이즌 콜 오브 더 마운틴 게임 플러스 PSVR 투, PSVR 투 컨트롤러 및 스테레오 헤드폰이 포함된 플레이스테이션 브이알 투 호라이즌 콜 오브 더 마운틴 조합 패키지를 발표했지만 피에스파이브는 그렇지 않습니다. 호라이즌 콜 오브 더 마운틴 패키지 권장 소비 가격은 팔십오만 팔천 원입니다. 레지던트 이블 알이사는 의심할 여지 없이 내년 플레이어들에게 가장 기대되는 게임 중 하나이지만 김래온의 복귀에는 원래 게임에 없었던 몇 가지 기능이 추가될 것임이 분명합니다. 현재 레지던트 이블 알이사는 이에스알비 등급을 획득했으며 이는 엠 등급으로 표시됩니다. 또한 이 작업에는 특히 피에스포, 피에스파이브 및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 콘솔 버전의 경우 게임 내 구매가 포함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You're here looking for someone?
더 이상 새로운 세부 정보는 없지만 레지던트 이블 알이삼에 대한 캡콤의 쇼 작업을 회상하며 레지던트 이블 알이사에도 멀티플레이어 게임 모드가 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
Maybe some missing señorita?
현재 이 소식은 아직 캡콤으로부터 공식적인 답변을 받지 못하였으니 모두가 유보적인 태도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레지던트 이블 알이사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에 출시되어 피씨, 피에스포, 피에스파이브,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로 출시될 예정입니다.
Ashley Graham, are you in here?
소니 산타 모니카 스튜디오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인 코리 발로그는 이미 다음 갓 오브 워 게임을 암시하는 것 같습니다.
Sometimes it's the only way to protect the ones you love.
갓 오브 워 시리즈는 확실히 라그나로크로 끝나지 않았지만 현재의 내러티브 아크가 종료되어 삼 부작을 기대했던 일부 팬들을 실망시켰습니다.
I know you.
트위터의 한 팬에게 발로그는 스튜디오가 이미 다음 게임에 대해 생각하고 있다고 암시했습니다.
God killer. What is it you want from me?
한 팬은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의 엔딩이 특히 게임의 세계 뱀인 요르문간드와 함께 급하게 진행되었다고 느꼈습니다.
Is it a god of war you came to find? You don't really want war,
이에 발로그는 이천십팔 년 갓 오브 워에서 크레토스, 아트레우스 프레야 엘프의 왕국인 알프하임으로 가기 전에 요르문간드에 대해 논의했습니다.
do you, Kratos? All that blood on your hands, on your son's hands.
그녀는 언젠가 세계 뱀이 왜 또는 어떻게 나타날지 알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.
I can't talk about it, but I just need you to trust me.
미래 라그나로크에서 우리는 그것을 로키와 연결함으로써 주기를 끝냈습니다.
But you don't believe in any of it.
하지만 그가 어떻게 시간을 거슬러 오나요? 그건 또 다른 게임입니다. 물론 발로그가 트위터에서 새로운 갓 오브 워 게임을 암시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. 그는 이미 이천십팔 년 갓 오브 워 개봉 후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를 가리키는 숨겨진 정보가 담긴 일련의 트윗을 공개했습니다. 다음 갓 오브 워 신작은 로키에 초점을 맞출 것 같습니다. 플래티넘 스튜디오의 부사장이자 베요네타 삼의 프로듀서인 카미야 히데키는 트위터에서 네티즌들에게 답글을 남기며 게임의 결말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. 그리고 그는 베요네타 사의 줄거리 전개가 모두를 놀라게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카미야 히데키는 예상치 못한 건 없다고 생각했는데 베요네타 삼 후반부가 모두에게 제대로 전달되지 않은 것 같아서 베요네타 사가 모두의 기대 이상일 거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. 플레이어는 베요네타 시리즈가 계속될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달 초 가미야 히데키는 아홉 개의 베요네타를 출시해도 이야기를 끝낼 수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외신 보도에 따르면 RTX 사공구공은 십삼만 개, RTX 사공팔공은 삼만 개가 판매됐습니다. RTX 사공구공의 뜨거운 판매 이유에 대해 외신들은 경쟁력이 부족한 제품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누군가 그래픽 카드에 천 달러 이상을 지출할 의향이 있다면 RTX 사공구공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엠엘아이디 보고서에 따르면 소매업체는 RTX 사공팔공보다 빠르게 RTX 사공구공 그래픽 카드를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RTX 사공팔공이 너무 비싸서 RTX 사공구공이 더 비용 효율적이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. 오는 십이월 출시될 에이엠디의 플래그십 그래픽카드 알엑스 칠천구백 엑스티엑스는 RTX 사공팔공과 벤치마킹을 하게 돼 당분간 RTX 사공구공의 위상을 흔들지 못할 전망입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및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